오늘 2.9% 인상이 되었습니다. 인상폭을 문제 삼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경제적 어려움을 노동자들의 탓으로 돌리는 데 심각한 문제인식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1야당인 자유한국당 나경원 원내대표는 작은 폭탄도 폭탄이라며 재심의를 요청을 좀 했습니다. 왜 노동자들에게, 더군다나 이 경제구제 속에서 가장 하층에 있는 노동자들에게 모든 경제적 책임을 돌리는지 도대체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세계 경제대국 12위를 자랑하면서 정말 부끄럽지도 않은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시겠지만 최저임금은 정말 노동자들이 인간다운 삶을 살아가기 위한 인권적 문제입니다. 왜 이 문제를 경제적 문제로만 재단을 하고 노동자들을 그렇게 적대적 공격을 가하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정부도 보수진영의 그런 논리에 대해서 제대로 방어를 하지 못하고 계속 질질 밀리면서 결국 오늘 2.9% 상승이라는 최악의 결과를 낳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총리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노동자들의 입장에서 몹시 아쉬울 것이라는 걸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리고 최저임금은 문자 그대로 가장 낮은 임금일 뿐입니다. 그 가장 낮은 임금을 받는 분들 때문에 경제가 어렵다라는 식으로 접근하는 것은 매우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한다는 생각을 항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저임금위원회가 참으로 모처럼 노사 모두가 참여한 가운데 표결로 결정했다는 것, 그 어느 쪽도 퇴장하지 않았다는 것, 참 눈물겹도록 고맙게 생각합니다.
저는 최저임금 공익위원들의 입장이 결국은 정부의 입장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결국은 정부가 사용자위원회 입장을 그대로 수용한 것으로 생각을 하고 매우 유감을 표합니다. 이렇게 경제가 어려운데 과연 그동안 한국 경제를 이렇게 병들게 만들어 온 슈퍼갑에 해당되는 재벌 기업들은 도대체 어떤 고통 분담을 하고 있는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동안 정부도 중소기업이나 자영업자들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갑질의 횡포를 개선하기 위한 어떤 노력을 했는지 정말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말 이제 최저임금 문제를 경제적 논리에서 벗어나서 사회정책의 문제로 인식 전환을 하기를 정부 관계자나 경제주체 모두에게 당부를 드리면서 다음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